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에 동아에서 팔 일오 광복절 기념 행사 연필을 한정판으로 만들었습니다. 연필은 이렇게 B와 에이치비 두 가지 종류 제품이고요. 어, 안에 있는, 들어가 있는 문구나 뭐 이런 거는 다 똑같은데, 어, 케이스나 이런 것도 재질이나 뭐 이런 게 그래도 생각보다 싼 재질은 아닙니다. 종이 재질도 좀 좋은 재질인 것 같아요. 연필도 한번 보면 이렇게 동아 연필은 이 연필 품질은 정말 조, 좋아요. 이 연필 들어가 있는 이 나무 재질도 그렇고 연필에 대한 품질은 정말 저희들이 써보면 좋긴 합니다. 근데 아무튼 동아에서도 그래도 더 좋은 품질이 나오게 뭐 만들었다고 그러니까 아직 저도 실 사용은 안 해봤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. 이렇게 문구도 각각 이렇게 자루마다 다르게 이렇게 각각 각인을 해 놓았고, 뭐 그렇게 해서 육 번 세트로 B연필, 에이치비 연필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상 동아 팔 일오 광복절 리미티드 연필 세트였습니다.